안녕하세요. 렛츠앵입니다. 오늘은 추억과 음악이 흐르는 김광석 거리로 함께 떠나보려고 해요. 대구 방천시장 근처 골목 사이사이에 펼쳐진 이곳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, 고 김광석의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음악 여행 함께 걸어볼까요? 저는 김광석 거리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올라오니 입구에 큰 기타 조형물이 있네요. 김광석 거리는 약 삼백오십 미터 길이의 문화골목으로 벽화, 조형물, 그의 노래 가사와 함께 걸을 수 있는 예술거리예요. 곳곳에 김광석의 생전 모습과 명곡들이 벽화로 그려져 있어서 걸을 때마다 감성이 툭툭 건드려지는 느낌이죠. 특히 이 벽화 하나하나엔 김광석의 인생과 음악이 담겨 있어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구십 년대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어요. 저의 어머니와 아들은 사진 찍는다고 정신이 없네.
이 거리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노래가 들린다는 것이에요. 김광석의 대표곡인 서른 즈음에, 이등병의 편지, 바람이 불어오는 곳 등 그의 명곡들이 거리 곳곳에서 자연스럽게 들려옵니다. 가다 보니 공연장 같은 곳도 만들어뒀네요. 김광석 노래를 어느 가수가 오셔서 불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노래를 들으며 걷다 보면 가슴 한켠이 찡 하기도 하고 어느새 흥얼거리게 되는 그 마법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이 거리엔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도 많아요. 김광석의 실물 크기 조형물 앞에서 사진도 한 컷, 벽화에 그려진 명곡 가사 앞에서 감성 사진도 찰칵. 또 거리 주변엔 엘피 카페나 기념품 가게도 있어서 김광석의 음악 세계를 더 깊게 느껴볼 수 있어요. 간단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오락실도 있네요.
김광석 거리, 그냥 걷기만 해도 좋고 잠시 벤치에 앉아 음악을 들으며 쉬기에도 참 좋은 곳이에요. 누군가는 추억 여행을, 누군가는 음악 여행을, 그리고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하루를 담고 가겠죠. 오늘의 감성 나들이 김광석 거리 어떠셨나요? 음악과 추억이 공존하는 이 골목에서 작지만 깊은 감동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래요. 이날 비가 와서 그런지 더운데 습하기까지 해서 땀이 많이 나긴 했습니다만 가족과 감성 나들이 한 것 같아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고 갑니다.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지금까지 Let's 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